이거 좀 유연하면 좀 좋고, 그 다른 스타일 어떤 사람은 이렇게 그래요. 지그재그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자, 또 다른 거 거꾸로 가는 사람이 있어요. 쟤는 금방 라인 방향이 이쪽으로 갔죠.
네.
거꾸로 이와 동일하게 아까 처음에처럼 원을 굴리면서 가는 사람이 있고, 거꾸로 지그재그로 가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에도 지금 다 장단점이 있을 거예요.
네.
색을 칠했을 때는 막상 색을 칠하면 이렇게 까맣게 나오지만은 나중에 발색이 나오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 결이에요, 결. 내가 어느 쪽으로 칠했냐에 따라서 발색 나오는 것도 그게 표시가 날 때가 있어요. 내가 일로 칠한 거랑 일로 칠한 거랑 일로 칠한 게 그 부분들이 선으로 남아요. 발색색이 다르다 이거예요. 왜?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바늘에 들어가는 깊이나 방향이 다르고 깊이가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발색 자체가 다른 거예요.
네. <laughs>
그리고 장단점이 다 있어요. 금방 처음에 내가 이쪽으로 당겼던 부분이나 이쪽으로 지그재그 왔던 부분들 같은 경우는 색이 좀 잘 들어가는 편이에요. 근데 거꾸로 가는 경우는 역방향이기 때문에 조금 덜 들어가요, 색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갔을 때 일정 값의 핸드 스피드, 그러니까 손의 속도가 있다면은 거꾸로 들어갈 때는 손의 속도를 좀 다운시켜요. 왜? 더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일로 내려왔을 때보다 조금 빠르게 내려왔다고 하면 거꾸로 올라갈 때는 조금 더 천천히 올라가는 거. 이런 거는 작업자가 작업을 하다 보면은 이런 걸 명확하게 알아야 되는 거예요.
네.
이쪽으로 갔을 때 라인이 그었을 때 잘 들어가는 거와 이쪽으로 갔을 때와 그리고 위로 갔을 때, 아래로 갔을 때, 좌우 측면 분명히 다 장단점이 있단 말이에요. 그거에 맞게, 상황에 맞게, 내가 팔을 좌우좌우로 돌릴 수 있는 게 아니라고 하면은 거기에 맞춰서 핸드 스피드를 다운시키거나 내지 바늘의 깊이를 좀 더 넣는다거나 아니면은 핸드 스피드를 다시 높인다거나 그게 되겠죠. 라인 그을 때도 똑같아요. 이것도 스타일마다 다른 거지만 예를 들어서 귀 쪽에
죄송합니다.
라인을 두 가지로 보여줄 거예요. 나한테 당기는 쪽, 그리고 올라가는 거. 당기는 쪽은 아까도 많이 봤지만은 위에서부터 천천히 쭉 당겨주는 거예요. 거꾸로 올라갈 거예요, 이제.
네.
거꾸로 올라가는 사람도 있고, 여기서부터. 금방 같은 경우는 내가 바늘을 조금 더 넣었어요.
네.
내려올 때보다 깊이를 조금 더 넣고 핸드 스핀 조금 다운 시켰어요. 그 이유는 아까 말 그대로 그만큼 더 조금 안 들어가는 피부 성향이 있기 때문에. 물론 이것 또한 정답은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근냐에 따라 조금씩 다른 거기 때문에 이게 타투라는 게 정확한 법이 없기 때문에 변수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말 그대로 그냥 만약에 거꾸로 들어갈 때 파워 높이면 돼. 그냥 바늘 깊이 안 넣어도 일정하게 해도 되니까 파워만 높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답으로 가는 그 길이 여러 가지다 이거.
네.
여러 가지. 하나의 방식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나처럼 핸드 스핀 다운 시켜가지고 위로 천천히 들어가면서 바늘 깊이를 조금 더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내려왔을 때랑 동일하게 하는데 파워만 높여가지고 억지로 그냥 넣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들어갈 수가 있고요. 변수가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그거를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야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나머지는 전사가 조금 보이기 때문에 해볼게요.
네.
색칠하는 거.
색칠이요? 해주세요. 잠깐만요.
스톱. 금방 문제가 뭐였어요?
들었다 안 들어간 것 같아요.
들어갔다가 안 들어갔다?
네, 그런 것 같아요.
텐션은 잡혔는데 뭐가 문제냐면 이쪽 손이에요 지금. 아까도 얘기했죠. 여기가 너무 무겁다 이거 지금 손이. 피부에 많은 양이 압력이 많이 가해져서 색을 칠하는데 굴리는데 어떻게 돼요? 피부가 같이 움직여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텐션은 잡혀가지고 그 위에서 연필이 가볍게 굴러가야 되는데 피부랑 같이 움직이니까 의미가 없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원의 방향을 많이 돌리지 못한다 이거예요. 예를 들면은 여기서 내가 원을 이만큼을 그릴 수가 있어요.
네.
근데 만약에 피부랑 같이 돌아가잖아요. 어떻게 돼요? 응?
그래서 피부를 같이 올라가면은 얘가 들어갈 수 있는 이 한계점이 굉장히 작다 이거예요. 같이 딸려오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당길 때도 붓도 같이 당겨오는데 피부도 같이 당겨오고, 올라갈 때도 붓도 올라가지만은 피부도 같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텐션이 무너질 거고, 그리고 일정 양보다 더 조금 칠해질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쪽 아래쪽은 가볍게,
네. <laughs> 해요?
김연아가 피겨 위에서 가볍게 움직이듯이.
네. 해주세요.
금방 그 얘기했더니 지금 손가락을 어떻게 썼어요? 얘는 안 움직이고 이 세 개 손가락을 움직여서 했단 말이에요.
네.
그게 맞아.
네. <laughs> 이게 안 보여요, 바늘 깊이가.
안 보여요?
네, 못 보겠어요.
셀프라서 그래요.
해주세요.
자, 이번엔 지그재그.
지그재그요?
그쪽으로 말고 그쪽으로 말고
네?
스톱. 그쪽 말고 이쪽에서 내려봐.
이렇게요?
이쪽에서 좀 편하게 이렇게.
아, 이렇게요?
그쪽에서, 그쵸. 자, 닦을 때도 그쪽으로 닦지 마요. 전체가 다 지워지니까.
네.
아래로 편하게 내려오면서 스톱. 그쪽으로 닦지 말라 그랬죠.
네, 이쪽으로.
그쵸. 위로 올리거나. 금방 지그재그 할 때 단점이 뭐냐, 원은 계속 굴려주면서 내려오는 건데, 지그재그는 양쪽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갈 때 꼭지점을 찍게 돼요. 꼭지점을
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때 지금 어때요? 붓펜 봐봐요. 이쪽은 굉장히 얇게 나왔는데 양쪽 끝들이 지금 어떻게 됐어요? 굉장히 많은 양의 잉크들이 지금 나왔죠.
굵어요. 네.
붓펜으로만 해도 이거 확실히 보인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양쪽 끝에는 말 그대로 많은 양의 데미지가 가해졌다는 거고, 그리고 많은 양의 잉크가 들어갔다는 거예요. 일정하지 못한다 이거죠. 근데 원의 방식은 어때요? 내가 꾹 누르게 되면 똑같이 압력이 가해지고, 또 얇게 빼게 되면 똑같이 얇게 빠지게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그재그 방식보다 사실은 원의 방식이 더 좋아요. 그리고 옆에서 다음 색이 들어갈 때는 이런 식으로 같이 교차점을 만들어주면서 색을 칠해주는 거야.
또 반대쪽에서 다음에 올 때도 교차점을 만들어주면서 이런 식으로 색을 칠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보다 좀 더 꼼꼼하고 정확하게 칠해줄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지그재그 방식 같은 경우는 특수한 경우에만 써요. 정말 얇은 얇은 길이 있을 때 여기서부터 막 굴려도 되지만은 그냥 간단하게 빨리 치면서 빠져나오는 거죠. 그러면서 이쪽에서부터 많은 양의 지그재그를 펴주고 또 반대쪽에서부터 천천히 내려오는 거예요.
네.
오케이?
해요?
하세요. 이거 그냥 좀 끊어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좀 대략적인 건 라인이랑 색칠하는 건 좀 많이 나와가지고. 자, 또 살이랑 같이 올라오죠. 세 개 손가락을 움직이면서. 지금 바늘 깊이가 굉장히 깊어요.
아, 진짜요?
안 보여서 그러는지.
아, 안 보여요.
그렇죠.
네.
여기 피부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지금. 어때요? 이쪽 푹 파졌죠?
이거요?
응.
네.
금방 내가 라인 그 부분과 색이 교체되면서 그쪽에 일정 데미지가 많이 들어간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외곽 라인을 정확하게 잡아놨으면은 이 라인과 최대한 겹치지 않는 선에서 들어가 주는 거예요. 살짝은 겹쳐도 되지만 너무 같이 겹쳐져 버리면은 여기 이중적으로 데미지가 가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살짝 떨어지는 선에서 아슬아슬하게 겹치는 선.
음,
고로 뭐냐? 바늘의 끝선을 굉장히 잘 볼 줄 알아야 된다 이거야. 너무 느려요. 좀만 더 빨리. 위로 닦으라 그랬죠.
어,
지금 색을 칠하는데 위로 닦으라 그랬죠?
네. 아, 맞다. 네.
자꾸 까먹어요.
<laughs> 네.
색을 칠하는데 중요한 거는 라인도 똑같아요. 선의 속도도 라인을 그을 때 굉장히 일정하게 그어줘야 돼요. 색을 칠할 때도 일정하게 그어줘야 돼요. 어디는 색을 칠할 때 어느 부분은 일정한 속도로 쭉 가다가 갑자기 막 빨라져요.
네.
빨라지고 갑자기 원도 커지고 일정하지 않다 이거예요. 프린터 토너랑 생각하면 돼요. 프린터가 잉크를 나눌 때 일정한 속도로 왔다 갔다 하면서 찍어내주죠.
네.
그건 뭐냐? 골고루 찍어내주기 위해서요. 일정하게 잉크를 넣어주면서 짝짝짝짝 찍어내는 거예요. 근데 어디는 천천히 갔다가 어디는 빠르게 갔다가 잉크 뱉어내는 거는 항상 똑같이 나오는데 그럼 어디 부분은 과다량이 나온다 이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머신은 초당 40에서 60회를 계속 똑같이 친다고. 잉크도 똑같이 뱉어낼 거예요. 물론 중간에 떨어진다면 당연히 안 뱉어내겠죠. 근데 똑같이 타는데 손의 속도가 일정하지 못한다고 하면은 어느 한 부분이랑 처음에 그었던 부분이랑 다르다 이거예요. 그럼 항상 유념해야 돼요. 이거 그린소 없어요.
저요? 있어요.
자, 이건 또 확인법인데 금방 라인을 그었을 때 가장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
네.
그린솝을 조금 뿌려서 그 위에 소량의 그린솝이 들어가게 되면은 깨끗이 한번 닦아내요. 그 다음에 다시 뿌려서 그 위를 가볍게 봐봐요.
음.
봐봐요. 보여 안 보여? 희끗한 줄선 하나 보이죠? 중간에.
네.
이거는 뭐냐? 제가 아까 원을 칠하면서 나왔던 부분이랑 지그재그로 거꾸로 올라왔던 부분이 그 사이에 색이 안 들어간 부분.
음.
나중에 이건 표시가 나요. 색이 빠지면서.
해요?
그냥 닦아서 안 보이는 부분이 있을 때는 실제로 이렇게 뿌려서 보면은 더 잘 보여요.
네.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자, 얘네도 어때요 지금? 확인해 보이죠? 지금 라인 아까 많이 들어갈 땐 분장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가해진 부분이고, 이걸 레터링 할 때 굉장히 많이 실수하는 부분들이에요. 레터링 외곽 라인 잡았는데 데미지가 엄청나게 많이 가해진 거예요. 근데 색을 칠하면서 또 들어가니까 외곽 선과 안에 색 칠하는 게 완전 다르다 이거예요. 확인이 떠버리는 경우가 생겨요. 이걸 조심하라 이거예요. 이거 닦으려고 했죠?
아, 네.
정신 안 차려요?
네.
때려요, 때려요.
자, 금방 또 핀 나갔어요.
네.
본인도 알죠?
네.
중요한 거는 지금 소리로도 알아요. 내가 이거 안 보고 있어도 바늘에 들어갔을 때 금방 가볍게 들어간 게 아니라 투박하게 들어갔어요.
네.
푹! 그걸 소리로도 알 수 있다 이거예요. 가볍게 들어가서 일정한 깊이를 유지하면서 천천히 일정한 패턴으로 쭉 들어가서 나올 때도 가볍게 나와줘야 돼요.
칠했던데 지금 계속 칠하고 있는 거예요, 그쪽은.
아니, 비, 사이 아니에요?
그렇지. 죽을 거야?
네.
자, 잘 닦아봐요. 지금 조금 있으면 피카츄 얼굴 없어질 거예요, 지금.
네.
응. 내가 계속 그렇게 아래로 닦지 말라고 계속 얘기했는데도 계속.
네. 저 이제 옆으로 닦아요.
응. 자, 봐봐요, 지금. 본인이 지나가는 선이 일정한 데미지가 어디가 입었는지 확실히 눈에 보일 거예요.
네. 네. 여기 있어요.
어떻게 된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내가 실수한 부분이 뭔지 정확하게 알아야 그 다음에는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는 거예요.
네. 네.
금방 같은 경우는 여기 아래 두 군데는 일정하게 가해진 압력이 더 많이 들어갔거나 바늘이 더 많이 들어갔거나 일정하게 패턴이 지나가다가 갑자기 회전이 빨라졌거나 아니면은 조금 원을 그렸거나 그리고 같은 구간을 두 번 2회 3회 지나갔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에요.
음.
직접적인 요인은 바늘의 깊이에요. 터치로도 그렇고 잘하면 염증 날 수도 있어요.
<laughs> 네.
굵은 딱지가 질 수도 있고요.
네.
자, 지금 이런 부분, 자, 이것도 그냥 팁인데 지금 이렇게 막 묻어있는데 얘네 닦은다고 닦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팔 보이지도 않고 손가락 보이지도 않아요. 어떡할 거예요 이거?
그래.
그래?
네.
그리는 게 아니고 소량의 그린솝을 가볍게 묻혀줘서 가볍게 살짝 묻혀주면은 이 위에 잉크만 살짝 꽉 누를 필요도 없이 가볍게 닦아줘요.
음.
그러면 그 위에 잉크만 소량이 닦아질 때가 있어요. 전사가 정말 안 보일 때는. 근데 이미 많이 제껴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왜 웃는 거야 도대체?
네, 아니요. 지금 배에서 또 꼬르륵 소리 났어요.
지금 다시 그려야 되는 거예요.
네.
전사 굉장히 중요해요.
네.
만약에 지금 freehand로 이걸 못 그리는 상황이 된 사람이라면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그림을 많이 그려서 이 정도는 해줄 수 있는 부분이 돼야 되는데, 이거 안 된다고 하면은 손가락 어떻게 그릴 거예요?
네.
나중에 처음에 찍었던 전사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흘러갈 수가 있는 거예요. 왜? 내가 지금 이 자세로 처음에 전사를 찍었던 게 아니기 때문에 피부는 벌써 늘어뜨리고 있고 자세는 바뀌었기 때문에 피카츄는 이미 찌그러져 있어요.
네.
근데 거기에 맞춰서 뭔가 또 다르게 그려가지고 나왔을 때는 처음에 다시 원상복귀로 반듯한 상태로 다시 보면은 팔이 늘어나거나 줄어들거나 그럴 수 있는 건데, 그래서 전사 보존이 중요한 거예요. 조심히 잡아요, 조심히. 여기 다 없어지기 전에.
네. 해요? 어디부터? 손이요?
지워질 수 있어요, 조심해요.
잠깐만요. 여기서 <laughs> 어떻게 소리 나요? <laughs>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네.
또 그만 찍어, 그만 찍어요. 지금 한번 찍었잖아요. 바로 지워질 것 같아서 내가 그만 찍으러 가는 거야. 응.
잉크.
지금 전사가 바로 지워질 것 같기 때문에 닦으면 안 돼요.
네. 네.
바세린을 발라주고 나서 라인 잡거나 중간에 끊겼어요. 그러면은 닦지 말고 찍어요.
네.
끊어도 될 것 같아요.